다육맘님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다육이 잘 있나 하는 거잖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아침에 일어나면 아, 우리, 우리 다육이가 잘 있나 너무 궁금해서 키핑장으로 달려올 수밖에 없답니다. 왜냐하면 제 다육이가 베란다에는 거의 없고요. 여기 키핑장에 와 있거든요. 어제는 제가 일중대 이열 요 아이들을 쭉 보여드렸더니 아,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자, 우리 다육맘님들의 필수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우리 다육이 한번 예쁘게 구경해 볼게요. 우리 어제 소개시켜 드렸던 요 다육이들입니다. 자, 어제 음, 제가 또 자리 정리를 조금 하면서 위치를 좀 바뀐 게 있어요. 우리 <laughs> 다육맘님들의 자리 정리는 끝이 없잖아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자, 그러면서 이제 매일매일 자리가 바뀌어 가고 있는데요. 자, 이쪽도 제 아이들 모습입니다. 확실히 이쪽은 창 자리라서 그런지요, 더 정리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창은 규격이 일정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뭐 너무 크고 너무 작고 그런 것이 없어서 정리가 더 편한 것 같아요. 오와 열을 맞추기가 참 좋습니다. 우리 아이들 잘 살펴봤고요. 제가 갑자기 이 아이가 너무 예뻐서 잠깐 멈췄어요. 이 아이가 골드 젤리예요. 어, 완전히 골드 젤리가 익을 대로 익었지요. 그래서 아, 진짜 뭐 복숭아라면 따먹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잠깐 카메라를 멈췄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아침에 와서 보니까 이게 웬 날벼락입니까? 이 아이 지금 이렇게 누워 있어요. 이 아이의 이름은 파필라리스입니다. 굉장히 꽃을 예쁘게 피워서 제가 예뻐하던 아이인데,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아이의 자람을 제가 어, 그동안 쭉 기록을 해놨어요. 혹시 이 아이가 물러, 물러서 꽃도 피기 전에 가버리면 어떡하나 하는 그런 걱정이 있어서 어, 이 아이가 아주 싱싱하고 예쁠 때, 아주 싱싱하고 예쁠 때 어, 찍어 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영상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 음, 대충 회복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요 화분에다가, 어, 다시 예쁘게 심어 줄 거고요. 심어준 후에, 어, 요거 꽃핀 아이들 또는 요 파필라리스 키우는 이야기도 다시 나눠볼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급하게 분갈이를 샥 해가지고 왔습니다. 음, 분갈이 해놓으니까 또 색다르지요? 이렇게, 음, 진사분, 양이 진사분이지요. 이렇게 진, 양이 진사분에 이렇게 파필라리스를, 어, 다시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파필라리스의 특징을 보면요, 어, 여기 흙 같은 게 잔뜩 묻어 있죠. 여기. 그런데, 그런데 흙 같은 게 묻어 있잖아요. 어, 여기도, 여기도 먼지 같은 거 많이 묻어 있고요. 음, 얘가 소인재나 유접곡 그런 애들처럼 좀 찐득거리는 그런 성격이 있어요. 여기 보세요. 안 떨어져요. 이렇게 해도. 어, 그래서 이렇게 찐득거리고 뭐가 묻으면 잘 안 떨어지는 성질이 있거든요. 뭐 소인재, 릴리패드, 유접곡 그런 애들도 그렇게 그렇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한번 묻으면 잘 안 떨어지니까 뭐가 먼지나 흙이나 그런 게 묻지 않도록 조심해서 기르는 게 좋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 아이가 꽃을 이제 피우기 시작했는데요. 자, 보세요. 여기 이제 그 전에 꽃 피기 전의 모습입니다. 요거 너무 귀엽죠? 어, 고추 모양 <laughs> 아니면 구기자 아니면, 어, 뭐지? 구기자나 산수유, 어, 그런 열매를 닮았잖아요. 너무 귀여워요. 요 꽃봉오리 자체가 꼭 열매 같아요. 그쵸? 여기 이쪽에 요 열매도 볼까요? 아, 귀여워요. 그리고 이쪽에, 어, 이쪽에 이제 열매가 굉장히 많이 다섯 개, 대여섯 개가 이렇게 열렸는데, 여기 자세히 보세요. 여기 흙 묻었죠? 어, 여기 흙 묻었어요. 이따가 닦아줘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꽃봉오리잖아요. 파필라리스 꽃봉오리인데 꽃봉오리가 꼭 열매처럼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려 있으니까, 어, 정말 무슨, 어, 열매 같고 따먹고 싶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 파필라리스를 엄청 좋아한답니다. 자, 이제 드디어 파필라리스가 꽃을 어떻게 피웠는지 보여드릴 차례예요. 제가 그랬잖아요. 요 파필라리스가 꽃을 피울 때는 요 끝에, 요 끝에가 샥, 샥 벌어진다고. 요 끝에가 샥 벌어진다고 봉숭아 톡 하면 터지듯이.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요. 바로. 자, 유튜버의 매너입니다. 아, 여기 이렇게 보세요. 맨 끝에가 벌어지면서 암술 수술이 노랗게 나왔지요. 어, 이렇게 샥 벌어졌습니다. 어, 좀 더 가까이 가볼까요? 음, 뒷모습에서. 자, 이렇게 가볼게요. 우와, 잘 보인다. 어, 끝에서 샥 벌어져 가지고 지금 암술 수술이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어요. 수, 예, 어, 수정하고 싶으면 이제 부비부비 이렇게 이제 하면 되겠지요. 암술과 수술이 만날 수 있게. 보통은 손으로 이렇게 부비부비 하기도 하고, 아니면 요 붓으로 얘네들을 이렇게 부비부비 해서 암술과 수술이 여기에 묻잖아요. 여기 묻었죠. 어, 이렇게 암술과 수술이 서로 이렇게 묻도록 부비부비 이렇게 어, 해주면 얘가 열매를 맺을 수도 있겠죠. 다 조금 더 가서 다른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여기도 예쁘게 또 하나의 꽃이 피었습니다. 여기가 암술과 수술이 있는 그 모양이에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요 아이도 종처럼 이렇게, 아, 종이 이렇게 땡땡땡 치는 종 말이에요. 그 종처럼 굉장히 예쁘게 꽃이 피었죠. 아, 이뻐라. 여기 암술과 수술이 여기 이렇게 있고요. 자, 요 아이도 어, 이렇게 부비부비 손으로 부비부비 이렇게 이제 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요 붓으로 얘네들을 아까 이제 묻었던 여기 묻었던 곳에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암술과 수술의 꽃가루를 이렇게 서로 만나게 해주면 어쩌면 수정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사랑의 전령사 역할을 하는 건가요? 뭐 굳이 씨를, 어, 씨앗을 갖고 싶지 않다면 굳이 부비부비 수정을 시킬 필요는 없겠지요. 그래도 얘네 이렇게 예쁘게 꽃을 폈는데 결혼이라도 <laughs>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아, 알레꼴레리. 자, 그리고 요 아이는 벌써 꽃이 피었다가 음, 져버렸어요. 예. 제일 먼저 이제 꽃이 폈는데 이제 꽃이 다 피고 저의 관심도 못 받고 진 아이입니다. 예, 미안해요.
자, 이렇게 이제 샥 벌어져서 꽃이 핀 아이들 보셨죠? 그러면 이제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있습니다. 자, 밑에, 밑에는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쭉 있고요. 그 다음에 파필라리스 잎들이 있고, 그 다음에 잎들 끝에, 어, 고추 열매 같은 꽃봉오리가 이렇게 골고루 매달려 있고요. 자, 여기는 주렁주렁 많이 열렸지요. 이렇게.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제일 먼저 높이 올라와서 꽃이 핀 아이들이 있습니다. 어, 여기 제일 먼저 와서 이렇게 꽃이 핀 아이, 아까 자세히 보여드렸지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음, 이렇습니다. 자, 위에서 이렇게 보면, 어, 꽃이 핀 아이들이 이렇게 있고요. 지금 이제 밑에는 꽃을 피려고, 어, 단단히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다음 차례는 아마 얘 같아요. 얘가 가장 빨갛게 익었죠? <laughs> 그리고, 어, 좀 내려와서 여기, 음, 요 아이도 좀 빨갛게 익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린 아이들이 있는데, 어, 얘도 조금, 어, 성숙한 것 같아요. 얘도 그렇고 성숙했습니다. 아, 얘도 이게 지금부터 제가 이 아이를 잘 관리를 하면 꽃을 계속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이렇게 꽃을 이제 계속 볼 수가 있고, 요 열매가 익어가면서 빵빵 터지는 그런 모습의 꽃을 계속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 파필라리스가, 음, 그렇게 꽃을 보는 재미가 톡톡하더라고요. 이렇게. 왜냐하면 이렇게 꽃봉오리가, 어, 먼저 열매같이 점점 익어가요. 이렇게 작게 하얗게 있다가 이렇게 크면서 빨갛게 익어가요. 고추처럼. 그거 보는 재미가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걔가 점점 점점 커가다가 이제 꽃이 피려면 요 끝에서 이렇게 샥 벌어집니다. 그럼 너무 예쁘죠? 이렇게, 어, 이렇게 샥 벌어진 꽃 보는 재미도, 어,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핀 채로 한 삼, 사 일 정도 있다가 다시 이렇게 져간답니다. 아, 여러분, 아, 파필라리스 꽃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 잘 보셨나요? 어, 이거 보시고 아, 나도 파필라리스를 한번 키워보고 싶다, 아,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저는 아주 성공입니다.
<laughs> 자, 파필라리스 제가 이거 두 포트 사서 합식한 건데요. 어, 이게 언제 사서 합식한 거냐면, 음, 여기 이렇게 있어요. 이십일 년도 유월 달이네요. 저 이십일 년도면 이 년 됐네요. 그러면 이 년 전에 이렇게 작은 파필라리스 두 포트를 합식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년에도 꽃을 봤어요. 근데 작년에는 이렇게 풍성하지가 않았어요. 작년에 꽃핀 사진 추가해 볼게요. 얼마나 폈는지. 자, 보셨죠? 어, 얘가 점점 갈수록 이렇게 풍성해지니까, 어, 얼마나, 어, 기특한지 몰라요. 그 얘가 이제 올해는 또 이랬지만 내년에는 또 더 큰 화분에 옮겨 심어줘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예쁜 꽃을 피우는 친구 파필라리스를 보여드렸습니다. 자, 파필라리스 꽃 보여드리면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파필라리스 꽃 안녕. 자.